19세기 접어들어 역사적으로 고등비평은 독일 성경신학자들의 작품들을 언급하는 것으로 그렇게 이해되기 시작했습니다. 그 대표적인 네 명의 인물들을 꼽는다면 슐라이어마허, 슈트라우스, 포이르바흐, 그리고 벨하우젠을 들 수 있습니다. 슐라이어마허는 1768년에서 1834년까지 살았던 학자이죠. 그는 파격적인 방법으로 신약에 대한 연구를 진행하고, 그리고 19세기 중반 슈트라우스와 그리고 포에르바하가 슐라이어마허의 방법론을 수용해서 발전시켜 나간 것입니다. 이들은 지금까지 성경 연구 방법과 다른 독립적인 확증을 도출하기 위해서 기독교와 구약시대로부터 중동의 역사 기록을 조사합니다. 그러나 고등비평에 가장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 인물은 이들보다도 역시 벨하우젠을 들 수 있습니다. 벨하우젠은 이스라엘 역사의 프롤레고메나라고 하는 1878년의 작품을 저술하는데, 이 작품에서 그는 구약성서 본문을 일련의 출처별로 분류해서 하나님을 야훼라고 부르는 이스라엘인이 쓴 것이기 때문에 제2문서라고 불렀고, 그리고 다른 출처는 8세기 이스라엘의 관점에서 토라를 재구성한 작가인 신명기의 이름을 따서 D라고 불렀고, 그는 세 번째 사람을 E라고 밝혔습니다. E라고 밝힌 그는 하나님을 엘로힘이라고 부르는 문서의 저자를 의미합니다. 네 번째는 제사장, priest의 P를 지정하고 제사장 문서, 성전, 의식 등에 관심이 있었다고 분류했습니다. 독일에서의 고등비평이 영국에 소개되기 시작한 것은 다윈이 종의 기원을 출간한 바로 그 이듬해 1860년 경이었습니다. 새뮤엘 테일러 콜리지, 특히 조지 엘리엇이 번역한 스트라우스의 예수의 생애, 그리고 포이르바흐의 기독교의 본질 1854년의 작품, 이 저술이 영국으로 유입되는 데 있어서 고등비평의 중요한 통로가 된 것입니다. 1860년 7명의 자유주의 성공회 신학자들이 논문, 평론, Essays and Review라고 하는 이와 같은 책을 출간합니다. 이 책은 역사적 비평학을 기독교 교리에 통합하려고 하는 과정으로 시도한 것입니다. 이들 7명은 템플, 조에트, 윌리엄스, 포웰, 윌슨, 굿윈, 그리고 패티슨이었습니다. 7명의 저자 중 6명은 성공회 성직자였고, 기하학의 포웰, 링컨 대학의 총장이었던 패티슨, 그리고 그리스어 교수 조엘 등 3명은 옥스퍼드 대학교 교수들이었고, 다른 3명도 한 명 템플은 럭비 학교 교장이었고, 한 명 윌리엄스는 신학대학의 학감이고, 한 명 윌슨은 본당 목회자였습니다. 평신도 굿윈은 변호사이자 아마추어 이집트학자였습니다. 이 책의 출간은 종의 기원에 대한 논쟁을 완전히 무색하게 만드는 5년간의 폭풍우를 일으켰습니다. 저자 중 2명은 이단 혐의로 기소되어서 1862년에 직장을 잃었지만 1864년에 항소로 판결이 뒤집혀졌습니다. 그렇다면 대체 어떤 작품들이었기에 그랬는가 하는 것입니다. 프레드릭 템플이 쓴 첫 번째 에세이는 세상의 교육, Education of the World라고 하는 제목으로 계시의 진보와 인간의 성장을 비교하는 논고였습니다. 이 논고는 레싱의 에세이, 인류의 교육을 연상케 하는 작품이었습니다. 인간의 삶의 단계를 세 단계로 대별합니다. 어린 시절의 순종, 청소년기의 모범, 성인기의 책임 있는 자유로 구분합니다. 그러면서 성년기인 오늘날에는 자유롭고 스스로 결정을 내리고 자신이 적합하다고 생각하는 대로 또는 양심이 지시하는 대로 모든 합당한 출처로부터 교훈을 끌어내야 한다고 템플은 주장합니다. 이 논고에서는 죄와 구원이 포함되지 않았고 인간 본성에 대한 암묵적인 낙관주의는 그 이후에 자유주의의 특징으로 굳게 자리 잡았습니다. 윌리엄스가 쓴 두 번째 에세이의 제목은 독일 성경 비평학자 분젠을 다룬 분젠의 성경 연구였습니다.
이 에세이의 요점은 바로 이것입니다. 예언적 예언, 특히 메시아 예언에 대한 분젠의 회의론을 자신이 지지한다고 하는 입장을 분명하게 밝혔습니다. 윌리엄스는 다니엘서가 사건 이후의 예언만을 담고 있는 기원전 6세기가 아닌 기원전 2세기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시대에 저술된 것이라고 그렇게 밝힙니다. 포웰이 쓴 세 번째 에세이 제목은 기독교 증거의 연구입니다. 이 논문의 핵심은 기적의 증거적 가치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전 에세이가 예측적 예언에 대해서 했던 일, 즉 기독교에서 중시하는 기적을 믿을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기적이 자연의 획일성에 위배된다고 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포웰은 찰스 다윈이 종의 기원에서 진화하는 자연의 힘을 증언했다고 보고 찰스 다윈의 종의 기원에 빛나는 경외를 그의 논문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윌슨이 쓴 네 번째 에세이 제목은 제네바의 역사, 국가교회입니다. 이 논문은 좀 제목이 특별하기도 합니다. 이 논문의 핵심은 39개 조항의 구독 요건과 성경의 교리적 권위에 기초한 요구사항을 공격하는 것이 논고의 핵심이었습니다. 평신도 수필가인 굿윈이 쓴 다섯 번째 에세이의 제목은 모세의 창세기의 생성론입니다. 이 논문은 제목이 보여주는 것처럼 모세의 창세기의 문제를 제기한 것입니다. 굿윈은 창세기의 첫 번째 구절이 6일 이전에 오랜 기간을 다룬다는 설명이나 6일 자체가 오랜 기간에 해당한다고 하는 설명을 철저하게 거부한다고 주장을 합니다. 이 논문에 대한 비판이 후대의 학자들 길버트 로리슨이 창세기 1장의 이 기록은 하나의 일종의 그림 언어로 쓰여진 것이라고 후대에 반박했습니다. 첫 3일의 사건과 두 번째 3일의 사건이 여기에 해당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복음주의 학자들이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마크 패티슨이 쓴 여섯 번째 에세이의 제목은 1688년에서 1750년대 영국의 종교적인 사상의 경향입니다. 보수적인 이들은 이 기간을 종교적 쇠퇴의 기간이라고 그렇게 평가하지만 패티슨은 그렇지 않게 평가합니다.
이 시대가 합리주의라고 하는 단어로 집약할 수 있고, 그리고 이 합리주의는 반기독교 종파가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합리주의는 교회 밖에서 종교에 대항하여 전쟁을 벌이는 반기독교 종파가 아니었다. 그것은 모든 사람의 마음을 지배하는 생각의 습관이었고 그 조건 하에서 모두가 자신이 소중히 여길 수 있는 독특한 의견을 좋게 만들려고 노력했다. 교인들은 그의 신조의 조항수에 있어서 소시니안과 달랐고, 그리고 소시니안은 이신론자와 달랐다. 그러나 모두 합리적 증거를 통해 자신들의 믿음을 시험해 보기로 동의했다. 주어진 교리나 기적이 이성에 부합하는지 여부는 방어와 공격 사이에서 논쟁을 벌였다. 그러나 모든 교리가 그 기준에 따라서 서거나 무너져야 한다고 하는 점에는 의문의 여지가 없었다. 자연 종교의 원리와 우선순위는 논쟁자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무엇이 나중에 초자연적인 방식으로 인간에게 전달되었는지에 대해서 논쟁을 벌리는 공통 가설을 형성했다. 257쪽에서 그렇게 주장합니다. 합리주의자들은 기독교의 진리를 이성을 통해 검증하려고 시도하면서 기독교는 이성에 의해 시험대에 오른 것입니다. 합리주의와 이신론과 소시니안은 서로 통했던 것입니다. 소시니안의 영향력이 강했고 이신론자들 중에서는 소시니안주의자들이 많았습니다. 벤저민 조웨트가 쓴 일곱 번째 마지막 에세이의 논문 제목은 성경 해석에 관하여입니다. 이 논고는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사실에 대한 불신을 가장 명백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조웨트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친숙한 말로 성경은 다른 책과 마찬가지로, 특히 다른 고대 책과 마찬가지로 읽고 해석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성경의 가르침이 후대에 쉽게 적용되지 않으며 조웨트는 교부들과 후대 신학자들을 성경 해석자로 오히려 경멸합니다. 무엇보다도 그는 영감에 극도로 회의적이었습니다. 특히 신약성서 자체에서 성경이 영감으로 기록되었다고 하는 사실이 자주 언급되어 있다고 하는 점, 그 사실에도 불구하고 성경의 한 단어, 즉 영감에만 논거를 두어서는 안 된다고 그는 주장합니다. 이들 7명의 저자들은 당시 영국 기독교에 엄청난 이슈를 만든 것입니다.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하나같이 전통적인 기독교에 대한 도전, 성경의 권위에 대한 일대 도전이 논고의 핵심이었습니다. 이들 외에도 사무엘 데이비슨, 로버트 스미스, S.R. 드라이버가 있습니다. 1862년 구약성서 입문에서 사무엘 데이비스는 독일 합리주의 방법론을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특별히 바우어에게 큰 빛을 줬습니다. 스코틀랜드 로버트 스미스는 1881년에 출간된 유대교의 오경, 이스라엘의 선구자 구약성서에서 독일 학자들의 견해를 그대로 수용합니다. 영향력 있는 고등비평가 옥스퍼드 드라이버는 자신의 책 구약성서 문학 입문과 그리고 창세기 연구에 과감하게 고등비평학을 도입합니다. 1863년 프랑스인 르낭이 예수의 삶이라고 하는 책을 출간합니다. 그는 스트라스와 포이르바흐와 같은 전통을 그대로 계승해서 성경을 비평합니다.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